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외국에 살면서 몇 가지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는데 그 중에 가장 큰 스트레스는 체류증입니다. 외국에 사시는 분들은 모두 공감하실 텐데 이게 체류증 갱신하는 기간만 오면 스트레스가 엄청 받습니다. 드디어 내일 제가 체류증 약속을 잡아서 지금 거기에 필요한 서류들은 다 준비했고 마지막 사진이 필요해서 사진 찍으러 가고 있습니다. 왜 비가 오냐. 그 약속을 잡았다는 것 자체가 진짜 힘든데 다행히 약속을 잘 잡았습니다. 어, 뭐야, 비 와. 제가 사진 찍으러 온 곳은 지하철 안에 있는 뽀또마똥이라는 기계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찍으러 왔습니다. 사진 찍는 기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피셜한 사진들을 찍을 수 있어요.
Voici votre commande. Vous pouvez ajouter un nouveau produit. Merci.
드디어 오늘 체류증 하러 왔습니다. 별일 없이 잘 끝냈으면 좋겠네요. 스트레스가 극한에 달합니다. 또 여기 동네가 북쪽이라 어우 심상치가 않아요. 다릅니다. 잘 끝내고 잘 끝내고 오겠습니다. 아유, 끝나고 나왔습니다. 다행히 별 문제 없이 잘 끝냈고 아, 프랑스에 조금 더 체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너무 스트레스가 장난이 아니어서 지금 조금 한, 한 세네 시간 동안 삼, 사 년을 늙은 것 같습니다. 근데 한국에서 사는 외국인이 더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아까 체류증 할 때는 비가 엄청 왔는데 거짓말처럼 해가 떠 있네요. 한국에서 아는 형님이 파리에 투어 공연을 오셔가지고 그 공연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 그 형님이 공연하시는 밴드가 오방신과 라는 밴드인데 국악인 이희문님과 같이 공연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리 집에서 몇 번 들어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기대가 정말 많이 되고 있습니다.
가기 전에 시간이 남아서 빨리 <laughs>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마음의 안정을 좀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오늘 기다리는 시간도 너무 길었고 질문도 너무 많았어가지고 좀 마음이 많이 지친 것 같습니다. 공연장 근처에 있는 카페에 왔습니다. 오. Bonjour. Bonjour. Euh, je vais bien prendre un latte glacé, s'il vous plaît. Sur place, s'il vous plaît. 아이스 라떼랑 당근 케이크 시켰습니다. 아, 살겄다. 커피 한잔하고 이제 공연 보러 한국문화원에 가고 있습니다.
어허보자. 예. 노방신수입니다. 어허보자. 어허. 어허보자. 아호방신수입니다. 어허보자. 아하하하. 오늘 여기 프랑스 한국문화원에 오신 여러분들, 올 한해 드는 모든 내군을 저희가 막아드리겠습니다. 액을 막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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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액을 막자. 자, 제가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가기는 섭섭하니 한 거리 놀고 가봅시다.
날아든다 떠든다 오로 날아든다. 하면은 당구듣고 백빈주 갈매기는 홍요안으로 날아들고 한산사 큰 바람에 객선이 우둥둥 애완하다 지와다. 예. 아, 예. 왜 생겼나 왜 생겼나 여가지고 개도 왜 생겼나 왜 생겼나 왜 생겼나 여자지 곱게도 왜 생겼나 사람의 간장을 다 녹여내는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주 토요일에 연주가 있어서 지금 그 연주를 위해 합주하러 가고 있습니다. 네, 트로카데로 역으로 나오면 어떤 장면을 볼 수 있냐면요. 어 뭐야, 아마 올림픽 때문에 공사를 하는 것 같네요. 오십 발자국을 걸어서 딱 왼쪽을 보면 따란, 이렇게 에펠탑이 보입니다. 엄청 오랜만에 보네. 저는 합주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빨리 이동하려고 합니다.
Euh, oui, je le vois la semaine prochaine.
와우, 쇼콜라, 마차.
C'est...
Eh ben, je le donne pour lui.
Oui, oui.
Ok, ça roule. Génial, c'est trop gentil, <laughs> merci beaucoup.
예, merci.
T'as acheté ça là-bas?
Oui.
Wow. Je peux poser ça là?
Ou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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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i.
Ouais.
Oui, ici. Justement, on- deux, deux personnes.
Pardon.
Et avec euh, Quoi, Oui, oui.
Oui, ouais, bien sûr, ouais, ouais, il joue aussi. Ouais, ouais, c'est ça.
끝나고 나왔습니다. 나오자마자 이렇게 에펠이 크게 보이는데 살려면 몇 년이 걸릴까요? <laughs> 십 년? 안에 뭐 하면 성공이지 뭐.
아유, 죽겠다. 할 일 다 끝내고 저녁도 먹고 오랜만에 런닝하러 나왔습니다. 상쾌하네요. 날씨도 좋고 비도 안 오고. 아, 스트레스 너무 받고 정신 없을 때는 그냥 운동하면 조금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 혼자 집에만 있으면 잡생각 들고 더 힘들어져서. 이게 또 파리가 저녁에 또 뛰는 맛이 있어요. 아이고, 열심히 살았다 오늘도. 지금은 토요일 아침이고 연주하러 가고 있습니다. 아까 나오다 이웃집 할머니를 만났는데 저한테 엘레강스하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 토요일 주말 파리는 진짜 생기가 가득하네요. 하지만 난 돈 벌러 가야 돼요. 야, no.
C'est. Je crois qu'on en a pas fait deux.
K마트. <laughs>
Moi, j'adore, il y a trop.
Mm, mm.
Ouais, j'aime bien.
Il y a plein de trucs, c'est trop bien.
Je vais très souvent
C'est bon.
Ah bon?
à Champs-Élysées ou à, à derrière de Beaugrenelle.
Hmm.
Ah, Bourgogne aussi.
Mm, mm, mm.
Rien, c'est débile. Et euh, t'as euh, Kmart, du coup, euh, qui est pas loin. Et c'est euh, cinq euros, euh, même pas. euh, pour les gens qui habitent euh, euh, dans le quartier,
Ouais. Eh,
출발.
c'est plus simple.
ah bon?
처음 와본 도시인데 여기도 나름 이쁘네요. 프랑스는 각자 도시마다 특징이 다 다른 것 같아요. 여기도 구름이 참 이쁩니다. 저 건물이 오늘 제가 연주할 곳입니다. 대기실에 도착했습니다. 어, 다행히 큰 사고 없이 잘 끝냈습니다. 어, 힘드네요.
헬스를 더 열심히 해야겠어요. 아우, 다리 아프다. 응?
Non.
C'est bon. <laughs>
Ouais, vas-y avec celui-là. Pas de souci. Bonjour.
Vous avez été incroyable. Votre voix, elle est incroyable.
Merci, c'est trop cool.
Vous jouez trop bien et vous aussi.
Merci beaucoup, ça fait trop plaisir. Content que vous ayez, que ça vous ait plu, c'est cool.
C'était trop cool.
Trop bien.
Franchement, on a vécu un moment incroyable. Je sais pas si vous avez vu, on était tout excités derrière. On était là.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떻게 한국말 배웠어요?
아, 와.
와, vraiment c'est style de coréen. 와, ouais, c'est comme au place.
Ah, ah ouais, c'est d'accord. Ah oui, d'accord.
<laughs> Ouais.
<laughs>
Ah, pardon, pardon. Tranquille, tranquille. 갑자기 불려나가서 정신없이 씨디 팔고 왔네요. 케밥 룩스.
Oui, c'est vraiment kebab de luxe là.
<laughs> 왜? 예.
C'est trop bien. Je reprends une petite photo de nous trois.
이제 다시 파리로 돌아가기 위해 기차역으로 왔습니다. 잘 갔다가 파리에 도착했습니다. 아홉 시가 넘었는데도 이렇게 환하네요. 파리에서 가장 살기 좋은 계절이 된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